네, 안녕하세요. 별솔 캠핑입니다. 네, 어, 어, 특별하게 뭘 하나 준비를 해봤거든요. 예, 우리가 어른들의 장난감이라고 할 수 있는 어, 홈 스크린 골프. 예, 원래 집에서 하는 건데 캠핑장에서 가져와 봤어요. 파이 골프라는 건데요. 음, 여기는 다 영어로 써 있고, 어, 예, 여기도 영어로 써 있네요. 네, 안에 구성품을 한번 봐볼게요. 네, 박스를 열어보았는데요. 박스 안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사용 설명서가 있고, 자, 안에 이 골프 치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골프 연습용. 네, 꽤 무거워요. 무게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뭐 충전기하고 저희가 있고, 이렇게 안에 열어보면은 어, 요 센서가 있어요. 센서. 어, 요거를 이쪽 그립 뒤에 꽂아 가지고 센서를 읽는 방식으로, 네, 거리가 나가고 하는 겁니다. 네. 꾹 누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전원이 커지는 거예요. 네, 제가 <clears throat> 밖에다가 스크린을 설치해서 빔 있거든요. 네, 스크린 설치해서 어, 밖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지금 스크린 설치했고요. 지금 빔 설치했고, 핸드폰 센서, 지금 센서가 연결됐다고 나오고요. 어, 센서 여기 버튼 눌러서 센서 연결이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자 이제는 핸드폰 화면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네. 다른 건 별거 없고, 자, 트레이닝 연습장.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연습장 연습 모드고요. 자, 우리 딸내미 별이 한번 해볼래요? 별이가 한번 해봐. 여기 옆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옆으로 보고 진짜 치는 것처럼. 자, 자 해보세요. 레디 된 다음에 해야지. 기다렸다가 레디가 되면 가만히 멈췄다가 됐다. 오! 자, 요렇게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스윙 분석도 나오고요. 다음 스윙 때 해봐.
아니, 왜 이리 안 돼?
그렇게 흔들면 안 돼. 어, 가만히 됐다. 사십팔 미터. 아. 자, 이렇게 스윙 분석도 나와요. 네. 자, 한 번 더. 자, 이번에 화면만 보여드릴게요. 자, 레디.
레디 되면 하는 거예요.
가만히 되면, 예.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됐어요. 오, 이야, 오십 미터. 네. 자, 이번엔 별이가 아빠 찍어줄래요?
네.
네. 이번엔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어, 안 됐다.
아직 아니네요.
다시. 아빠 레디? 됐어? 찍고 있지?
어. 빨간색 점점이 나고 있어요.
우와, 이렇게 나오네.
그런데 가까이는 안 보인다.
자, 이렇게 스윙 분석도 나오고, 어, 자, 들고 있어봐.
이렇게?
응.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진짜 게임이요.
네. 로컬 게임에 가면은 풀 코스가 있어요.
아빠, 나 가까이 가도 되지?
어, 쉬움하면은
이쪽은 될 수...
코스는 이렇게 다운받아서 하면 되고요. 지금 현재 있는 것만 페블 비치. 자, 간단하게 사물만 할게요. 괜찮아. 딸꾹질 해도 돼.
따고.
<clears throat> 이렇게. 자,
이러.
시작합니다. 전체 화면 보여주세요. 안 됐어.
안 됐어요.
어, 또 안 됐어.
아니.
잘 안 읽혀지나 봐.
난 잘 되는데.
응.
오.
오,
몇 미터일까요? 독자찌다는 저기, 네?
이백삼십.
이백삼십? 이백삼십 점이에요.
자, 한 번 더.
어.
이번에는 칠십 미터. 너무 세게 쳤나?
너무 세게 쳤어. 너무 세게 친 거지?
응.
너무 세게 쳤다.
자, 이제 퍼팅.
팔십, 팔십사 미터야.
아빠 하는 것도 찍어줘.
아빠 하는 거.
내리막이 엄청 심해요.
꼬리 했으면 좋겠어요.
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너무
파.
이쪽에 영 점이 됐네요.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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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됐어. 아, 저희 딸이, 저희 딸이 찍어줬어요.
이번엔 제가 해볼래요.
예. 지금 자기도 해보겠다고. 어.
웨리 안 안 됐네.
자, 요렇게 게임을 밖에 나와서 즐기셔도 됩니다. 자, 얼른 한번 해봐.
웨리 안 됐어요.
가만히 있어야 돼.
내가 딸꾹질해서 안 되네.
<laughs> 오.
아, 한 번에 되지롱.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한번 해줘. 안녕.